게이?
네?
<laughs> 게이?
아니요, 아니요. 프로 게이머. 다 터셨어요?
아, 저 게이 좋아해요.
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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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네, 반가워요.
<laughs>
제 앞쪽에 지금 적이 있는데, 어? 봤어요? 가운데 라인에 있거든요.
어, 봤어요. 위로 올라가는데.
위로 올라가요? 님 총 있어요?
네, 저 엠십육.
잠시만요. 쟤네 총 있는 거 봤어요?
지금 저랑 약간 눈 마주친 것 같은데.
눈이요? 아, 그럼 그 사람이랑 결혼하면 되겠네 이제.
에. 눈 맞은 게 아니라 눈 마주쳤다고요.
아, 까비.
이 층에 있어요, 지금. 근데 두 마리였는데, 아까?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두, 마, 두 마리 저도 봤거든요. 총 있는 거 같아요?
네, 있어요.
어, 확인 확인 확인.
지금 위에 이 층 계속 뛰어다니고 있어.
어, 네, 확인했어요.
님 발견한 것 같은데.
그니까 이보게 찌질하게 뭐 하는 건가? 어디 쪽에 있어요, 이 층? 개피 개피.
피 없어요. 좀 많이 때렸는데.
기절.
아? 오, 나이스.
기절. 어때요? 멋있죠?
헤. 아, 잘하시네요.
아, 그쵸? 잘 알아요, 저도. 남은 한 명이 안 보이거든요, 문제는. 뭔가 남은 한 명이 저기 간 것 같기도 한데. 아, 맞다. 저희 좀 약간 오붓오붓하게 같이 걸어 다닙시다.
호붓, 호붓. 데이트 신청하는 거예요?
에이, 제가 데이트 신청한다니요. 저는 데이트 신청 안 하고 데이트는 받아요.
물음표? <laughs>
어? 발소리.
제 소리 아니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집 안에서요?
잘 못 들었어요.
에?
에?
어?
어디에 들은 거지? 어, 발소리가 두 개 났거든요. 님 발소리랑 그냥 하나 섬세하게, 선명하게 들렸는데. 어, 있다, 있다. 다운.
뭐야?
맞죠? 제 말대로 맞죠?
잘 드시네.
네, 드시면 됩니다.
맛있다.
네, 저만 믿으라니까요. 님 막 배그하면서 갑분싸 많이 안 당해요?
갑분싸, 어, 양각 잡혀서 좀 당, 당하죠.
아, 저 갑분싸가 진짜 제일 짜증나요, 진짜.
니 근데 몇 살이에요?
저요? 궁금해요? 왜요? 근데 제 나이는 왜요?
그냥 <laughs>
생각해보니까. 어, 고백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죠?
아닌데요?
에이, 거짓말.
봤어요.
<laughs>
차였네. 빨리 털고 후딱 갑시다. 자기장 가깝긴 한데 저는 일단 자기장 맞는 걸 싫어해요. 항상 오, 항상 오버 파밍 하다가 어, 뭐야, 님 유리 깼어요?
기저귀. 저요, 저요.
아, 제가 좀 약간 사운드 예민해서.
잘 들으시는 사운드. 하나도 못 들었는데 아까.
아, 저도 원래 처음에 초반 때 사운드 진짜 못 들었거든요. 근데 사운드 못 들어서 죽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그 이후로부터 <laughs> 온갖 게임할 때 귀에 집중하고 다녀요.
<laughs> 소리를 그럼 높인 거예요? 아니면
어, 높이지 않았어요. 그냥 집중하는 거예요.
된 거예요?
그냥 귀에다가. 그리고 또 이제 이건 원래 잘 말 안 하고 다니는데 제가 음악하는 사람이어서 귀에 대한 집중하, 집, 네, 지, 귀에 집중하는 걸 잘해요.
에? 진짜요? 음악해요?
네.
뭐 해요?
프로듀싱.
노래 프로듀스?
프로듀싱, 프로듀싱이랑 힙합 쪽.
그러면 노래 불러서 낸 거 있어요?
네, 있어요. 음원 사이트엔 없는데 다른 이제 일반 음악 활동하는 사람들끼리 올리는 음원. 오늘 일곱 시에도 하나 곡 하나 만드는데, 아, 올리는데.
아, 어, 되게 여러 가지로 활동하시네.
음, 네, 유튜버도 하고 음악도 하고.
유튜브요?
네, 유튜, 어?
아, 유튜브?
유튜브? 아니요, 유튜브는 안 해요.
유튜브? 왜요?
아, 친구가 유튜버예요. 친구가 유튜버. 저는 유튜브 안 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laughs>
어, 왜요, 왜요? 유튜브 하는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런 거 안 해요. 그런 거 저는 아직 하기에 좀, 네, 그런 거 안 해요.
그런 거 안 해요? <laughs>
저, 저는 아직 그런 거 하기에는 생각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안 합니다.
그럼 유튜브 하면 노래 낼 거예요?
당연하죠. 오로지 배그는 취미. 물론 프로 게이가 됐으면, 아니요, 프로 게이머가 되면은 좋지만.
프로 게이. 게이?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게이?
프로 게이머. 다 터셨어요?
아, 저 게이 좋아해요.
네?
비엘.
오, 괜찮습니다. 저는 취향, 취향 존중해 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저는 레즈물 좋아하거든요.
뷰티풀 라이프. 아이고, 아, 님이 운전하세요.
아, 네.
<laughs> 레즈물, 아, 레즈물 위험한데.
네? 어야.
안 갖고 놀아가지고. 아이고.
어야. 이건 유감이다.
아, 아, 에.
아, 제가 오늘 좀 약간 낮술 좀 하고 왔습니다.
아, 성인이신가 봐요.
어? 학생인데?
학생인데 술 한다고요? <laughs>
네? 아, 음. 나이가 어떻게 되신데요, 그쪽은?
열아홉 살이요.
아, 열아홉 살? 저는 이제 한 마흔 살이라고 딸도 있고 아들도 있고 장모님도 계시고.
네? <laughs> 네? 네, 게이예요?
네, 남자랑 결혼했는데요?
입양, <laughs>
아니요, 직접 낳았어요. <laughs> 아니, 어? 왜요, 왜요, 왜요? 직접 낳을 수도 있지.
아유, 아니, 뭐, 뚱이랑 스폰지밥처럼.
저 직접 만들었죠. 화장실 가서.
아, 아, 멋있다.
그런 말 많이 들어요.
<laughs>
오, 깜짝아. 저한테 혼날래요? 갑자기 뜬금없이 총을 쏴가지고.
아니, 총알, 총알 개수 불편해가지고. <laughs>
아, 아.
지금 현재 님이 들어가는 집 이름 뭔 줄 아세요? 집 이름?
집 이름이요?
네.
일자집?
아니요? 알통몬이요.
알통머니?
알통몬.
알통문? 왜요?
이해 못 하셨어요? 그, 그, 알통, 그 알통 그 자랑하는 그, 그 막 팔 두 손 다 올려가지고 막 그 근육 자랑하는 거 알죠?
아, 아,
그 모습.
아, 아, 얘가 그렇게 생겼어요?
봐봐요.
어, 아, 에?
그, 뭐, 뭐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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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좀 아닌 드립, 드립이 좀 그랬나? 너무하네. 빵 그대로 때려버리시네.
알통문.
<laughs> 님 지금 중독됐죠, 지금? 다 알아요, 지금.
아니, 그러게 머리가 없는데요?
<laughs> 머리, 무뇌야, 무뇌.
뭐, <laughs>
네? 아, 좀 이상한 말인가? 여튼, 존버 좋아하세요? 여포 좋아하세요?
존버를 못해요.
예? 아, 성격상?
아니, 그냥 존버를 못해요.
존버, 그러면은, 여포?
네, 여포 쪽인 것 같아요.
빰빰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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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게 왜 자꾸 주먹을 날리십니까? 핫?
님 그래서 몇 살이에요?
저요? 궁금해요?
취향요.
일단은 그쪽보다 나이 높은 것 같아요.
아니, 술 드셨다니까 뭐. 학생이라면서 약간.
그걸 믿어요? 어, 주먹이 매우 무서우시네.
<laughs>
버기는 타고 가지 맙시다. 지금 상황에서 버기 타면은 갑분싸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님 막 버기 뒷좌석 타다가 많이 죽은 적 있죠?
거기 뒷좌석 어, 프라이팬으로 총알 막으려다가 앞 사람 친 적은 있어요.
어.
어, 어!
아! 어! 어? 어? 아, 이분. 님 솔직히 말해요.
미안해요.
님 깡패죠, 깡패. 깡패지, 깡패.
<laughs> 미안해요.
아, 이 정도면 깡패인데?
아니, 실수, 싱크라도 있으면 <laughs> 좋을 텐데.
저도 후라이팬, 어, 어, 어디 갔네? 아, 이분 깡패네.
<laughs> 실수예요.
어, 어, 어디 조직이세요?
<laughs> 실수예요, 실수.
어, 저 파란 집에 있나 보다.
애비사 나요.
파란 집에 있나 보다. 그러면은 이리 와봐요.
어, 파란 집 나왔다. 어, 나 들킨 것 같지 않아요. 안 들켰네요.
확실해요?
어, 어, 들킨 줄 알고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못 보고 지나간 것 같은데.
그럼, 어, 그지, 그지, 그지.
문장돈 열어주세요. 어, 왼쪽에 사람 두 명 더 왔어요, 지금. 다른 팀. 이쪽에 붙었거든요, 노란 핑.
사람, 아, 진짜요? 어, 확인, 확인, 확인.
네.
보, 보였어요, 보였어요. 님 오기 오지 마요. 앞에, 파란 집 앞에 애들 누웠어요.
어, 얘네 수류탄 던졌네? 그쵸, 들어가는 것 같았어. 어, 샤?
님, 들어와, 들어와. 있는 거 알아, 있는 거 알아. 얘네 우리 있는 거 알아요.
어떻게 알지?
아이고.
어, 수류탄. 아, 섬광이구나. 왼쪽으로 돌았어. 어, 와, 머리, 내 필, 나이스.
다운.
어, 뭐, 네.
안에도 피 빨아요.
피 없어요.
와봐요, 와봐요. 안에서, 안에서, 안에서. 피 줄게요, 줄게요. 안에서, 안에서 빨아야 돼.
내 거 뺏었어.
뺏었어요?
내 거 뺏어 먹었어.
잘. 그 앞에 구상 있거든요? 얘네, 얘, 얘네, 얘네야, 얘네야. 얘네가 아까 그 우리가 봤던 애들이야. 빨리, 여기, 여기, 여기 뚝배기 있거든요, 얘한테.
그만, 좀, 좀.
차 한 대 들린다. 어, 앞에도 사람 있다. 아. 저만 믿어요!
왜 나만 머리를 맞은 거야?
피 빨아, 피 빨아. 여기 내려, 여기, 여기 내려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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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뒤에도 쏜다. 저기, 저기. 아, 양각이구나, 여기.
근데 여기 자기장도, 와, 머리 또 날라갔다.
쓰리 투 원 하면 차 같이 타는 거예요. 알았, 알았어요?
네.
아, 이걸 안 맞네? 한 대 맞았네? 아, 이거 왜 안 맞아?
네.
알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빨리, 빨리. 쓰리, 투, 어, 그렇지.
<laughs>
걱정 마요. 못 맞춰요, 쟤네.
여기 집에 있었어요, 노란 피.
딱 봐도 불편한 동거 각이거든요, 이거. 저기 뛴다, 뛴다, 뛴다.
어디요?
양각이야, 양각이야. 삼백이십오랑? 어, 어.
어, 뒤에, 뒤에도 있어요.
확인, 확인.
위에, 뒤에, 위에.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님 집 돌아요, 집 돌아요, 집 돌아. 집 돌아요, 집 돌아요. 못 쏴, 못 쏴, 못 쏴, 못 쏴, 못 쏴. 쟤, 쟤 각이 더 좋아요.
술탄 넣어줘.
자, 그럼 우리는 앞집으로 가는 겁니다. 오케이? 아, 앞집에 있네.
그러, 그러게요.
다운, 다운.
나이스.
위에, 여기 백오십 방향에 있거든요? 바로 앞에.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와, 자기장.
다운, 다운. 다운, 다운.
길리네.
자, 먹을 수 있는 거 먹어요. 빨리 먹어, 빨리.
조끼. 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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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위험해.
어, 저 죽었어. 백이십 방향. 백이십 방향 나무에. 어? 아, 두 마리다, 두 마리.
아이고.
그 자기장 먼저 가야 될 것 같은데. 쟤네도 있네. 와, 각보수.
아, 저기 그대로 있네.
<laughs> 와, 독하다.
어쩔 수 없다. 이 판 못 이겨요. 저기를 뛴다.
오,
그럼 전 여기를 뛰면 돼요.
<laughs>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에바야, 앞에.
에바야.
에바야.